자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볼 컨텐츠는요, 얼마 전에 그 댕댕이 누나의 프로즌 코어 엠포를 뽑았었는데요. 자꾸 진짜 프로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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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다고 프로즌 없다고 프로즌이라고 프로즌이라고 프로즌 프로즌 아 프로즌 거려서 개빡쳐서 오늘은 프로즌 코어 엠포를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많이 뽑을 거 아니고요. 딱 어... 이백 유씨만, 아 이만 유씨만, 이백이란다. 이만 유씨만 딱 깔끔하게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열 개 갑니다. 뚜잇! 아씨 깜짝이야. 쓰레기. 오케이. 퓨르. 이거 여기서 프로즌만 뽑으면 돼. 여기서 프로즌만 뽑으면 됩니다. 프로즌 다음 열 개. 퓨르. 퓨르. 아씨 깜짝이야.
응, 안 나와.
응, 안 나오긴 무슨 안 나와. 네 얼굴이 안 나온다 이 자식아. 는 농담이고 봉자님 어서오세요. 앙아. 바로 열 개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 나오긴 뭐가 안 나와. 씨. 봉꼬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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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봉꼬삼. 아 중복. 휘르.
봉꼬삼 그래도 안 나와. Angko
아, 이 양반 지치지도 않나. 오케이 좋습니다. 휘르. 아, 자, M4 어차피 저 레벨업 있기 때문에 이거 안 나와도 상관은 없어요. 일단 그래도 혹시 H O X Y 하는 마음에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
왠지 Angko 삼 외치면 나올 듯.
Angko 이십, Angko 이십. 와, 아, 절망적이다 진짜. 와, 다음 열 개 쭉쭉 이어서.
Angko 삼 나이스.
휘르. 아, 봉꼬삼 저준가 이게? 오케이, 일단 자꾸 Angko 일 도배하는데 일단 너무 도배해가지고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신 안 나오면 차단. Angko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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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ngko 일.
진정하게 평 모시겠습니다.
바로 차단. 안 김유링 노래 부르면서 까면 리얼 나온다고요? 오케이 알겠습니다. 안 김유링 노래 부르면서 깔게요. 했는데 안 나오면 그냥 바로 차단 누를게요. 예. 안 김유링 김유링 안 김유링 안 김유링 안 김유링. 나 농담 아니고 채팅 금지 아니고 진짜 차단할게요. 벌레 컷 외쳐보라고. 오케이 알겠습니다. 벌레 컷, 벌레 컷, 벌레 컷.
벌레 컷! 벌레 컷 바로 차단할게요. 아, 그리고 아까 누가 그런 말 했었잖아요. 승무님도 누구님처럼 pubg 지원 받았으면 좋겠네요 라고 말씀하셨는데 저도 지원 똑같이 받습니다. 네. <laughs> 저도 똑같이 지원 받아요. 네. 오케이! 일단 이거는 제가 없는 거고 갖고 싶었던 거라서 일단 이번 열 개에서 요거는 좀 나쁘지 않다고 봐요.
좋아, 그 준혁아 사랑한다라고 하고 바로 뽑기.
좋아, 준혁아 사랑한다. 나의 사랑 너에게 닿기를. 준혁아.
코 없다고 얼마나 갈꿈당하셨길래 키키키으 꼭 뽑으십시오.
<laughs> 아, 푸코 없다고 진짜 겁나 깐죽깐죽 거려가지고. 예. 다음 try. 프로즌 코어 너에게 닿기를.
메리 크리스마스 물결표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꼭 주시길.
아, 민주님 만원 고맙습니다. Merry Christmas. Merry Christmas, 솔로 크리스마스 화이팅입니다. 진짜 솔로 크리스마스 보내세요. 만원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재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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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물. 네, 마음 비고 편안히. 메달 자이언 에스 케이 에스 스 스 스 스 뭐야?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자, 재물 조금만 더 열어볼게요. 오케이, 치킨 메달 부족이라고 뜨니까 십 회 오픈 누르면 아! 아, 쓰레기. 또 쓰레기. 아, 오케이, 마음을 더 비울게요. 오케이, 여기서 정말 마음을 비우고 딱 십 회 뽑기 한 번 더 누른 다음에 여기서 진짜 아무 생각 없이 무표정으로다가 마음을 비우고 완전 무표정으로다가 여기서 한 번 더 마음 비우고, 아, 여기서 더 비울 수 없는데. 오케이, 알겠습니다. 더 비워볼게요.
마음 비우고 화이팅!
봉자님 감사합니다. 그치만 봉코삼. 여기서 한 번 더 마음 비우고
응, 안 나와.
그냥 마음 싹 비우고 이마에 마음을 안 비웠다고 써져 있다고? 오케이. 이마 마음 한번 비웠어요. 자, 보세요. 태평양처럼 넓은 제 이마 한번 보세요. 마음 비웠습니다. 어... 마음을 정확하게, 정말 정확하게 비우고 있는데, 이게 지금 비우고 있는 게 마음인지 아니면 제 통장의 잔고인지 모르겠는데, 아... 아까 이만 유씨만 쓴다면서요. 이만 유씨가 삼만 유씨 되고 삼만 유씨가 사만 유씨 되는 거긴 한데, 어, 딱 이십 개만 더 열어볼게요. 펍지가 나한테 크리스마스 선물로?
Nope.
마지막 열 개, 이번에 열 개 돌려서 나오면 펍지가 나한테 크리스마스 선물로? 크리스마스 선물로! 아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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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리스마스 선물로! <laughs> 밀당 좋았죠? <laughs> 님들 다 속았죠? 저 때문에 다 속았죠? 펍지가 나한테 크리스마스 선물로? 크리스마스 선물로? 크리스마스 선물로! 크리스마스 선물로! 역시 산타는 없었네요.